12.3 불법 비상계엄 1년을 맞은 지난 12월 3일 밤 강추위를 뚫고 국회 앞에 모인 시민들의 또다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1년 전 목숨을 걸고 국회 앞으로 달려간 용감한 시민 정신이 또다시 1년 후 아직 끝나지 않은 내란 청산을 다짐한 그 열기가 우리를 더 뜨겁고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뉴스베이커리입니다. 3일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자 국민의힘은 드디어 내란 정당 오명을 벗었다는 주장으로 자신들의 잘못에 물타기를 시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내란 정당 오명을 벗지 못하도록 정말 온 마음을 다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표적인 인물이 국민의힘 당대표 장동혁입니다. 그는 12.3 비상계엄은 의회 폭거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었다라며 여전히 궤변에 궤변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곤 하는 말마다 종북몰이, 색깔론 등의 선전선동을 그치지 않고 있죠. 그야말로 빤스 목사급의 망언제조를 하는 모습인데요. 하다하다 이제는 공수처 설립이 북한 지령에 의한 것이라는 근거 하나 없는 선동까지 해대고 있습니다. 이러니 장동혁의 모습에서 전광훈의 모습이 또 윤석열의 모습이 겹쳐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컨대 윤석열은 지난 3일 12.3 불법계엄 1년을 맞은 입장문을 뻔뻔하게 내면서 국민을 짓밟은 정권에 레드카드를 꺼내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향해서 레드카드를 꺼내달라는 얘기인가요? 그런데 앞서 장동혁은 또 이재명 정권을 향해 국민의 레드카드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레드카펫 깔아달라 하면 이해가 갈 텐데 말입니다. 전광훈, 황교안, 고영주, 조원진 이 4개 극우 세력과 윤 어게인을 외치며 함께 가겠다 고집하는 장동혁인 셈인 거죠. 국민의힘 전체를 생각하면 이제라도 중도층 잡기에 노력을 해야 할 텐데 장동혁이 이러는 건 첫째, 이미 국민의힘이 사이비 종교 세력과 윤 어게인 세력에 점령당한 상황임을 알고 있거나 그렇게 굳게 믿고 있는 거겠죠. 둘째, 그래서 이 자신의 정치 기반을 확고히 하고 다른 후보들과는 이로써 차별화를 하겠다는 미련한 생각인 거겠죠. 이미 윤석열이 다 해봤고 또 망해도 본 건데 그 길을 따르겠다는 장동혁인 겁니다. 이러니 윤석열의 아바타 소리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장동혁은 이렇게 말할까요? 이 안에 너 있다. 이 안에 윤석열 있다.